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복한 젊은 부자 샤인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요, 고등학교 때 제 인생을 어떤 책 한 권이 바꿔놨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로도 나름 마인드가 성공을 하기 굉장히 좋은 마인드로 바뀌었거든요, 실제로. 자, 세상에 책이 굉장히 많은데, 그리고 제가 중고등학교 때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는데 왜 하필 이 책을 제 고등학교 때 인생책으로 선정을 했는지 그 중요 포인트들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얼마 전 번개 라방을 했어요. 어, 가끔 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<laughs> 어, 근데 그때 여러분들에게 이제 요청사항을 받았어요. 제가 혹시 찍어줬으면 하는 영상 있나요? 라고 했을 때 우리 봄봄님께서 샤이니쌤의 인생책, 인생 영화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 그 약속을 지키기도 하고 있어요. 어, 자, 제 고등학교 때 인생을 바꿔놓은 인생책은요, 요겁니다. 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는다. 자, 저자분은 조안리 씨인데요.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굉장히 멋있으신 분인데, 여러분 이분이 사실 이 책을 쓰기 이전에 스물셋의 사랑, 마흔아홉의 성공. 이거 진짜 옛날 책이에요. 이 책이 언제 나왔냐면요. 아, 근데 이거 보관 상태 되게 좋죠. 제가 책을 아끼는 스타일이라서. 음. 사실 이걸 제가 산 게 아니라 그때 저희 어머니가 사셨는데 엄마가 이제 읽고서 꽂아놓은 것을 제가 보고서 읽었던 케이스인데, 이 저자분에 대해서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스물셋의 어린 나이로 국경과 나이와 종교의 벽을 훌쩍 넘어서 마흔아홉의 미국인이자 대학교 학장 신부였던 분이랑 결혼을 했어요. 그 이후에 결코 물러설 줄 모르는 용기와 탁월한 사업 감각으로 국제 무대에서 한국을 대표하는, 대표하는 비즈니스워먼으로서 부동의 지위를 차지하고 계셨던 그분께서 쓰셨던 두 번째 책이 바로 이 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는다 였는데, 여러분 제 고등학교 때 제 가정 형편이나 제 상황이 어땠는지는 제 다른 영상들을 보셨으면 아셨죠? 고등학교 때는 책을 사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책 살 돈도 마땅치 않아서 제가 스스로 돈을 벌어야 됐던 그런 상황이었는데, 저는 그때 저희 부모님을 보면서 솔직히 음, 아, 정말 사랑해서 만났겠지만 결혼하고 나서 저렇게 힘들게 살 거면 결혼을 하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을 그 어린 나이 때 저는 사실은 했던 케이스예요. 그래서 나는 결혼 안 하고 나는 일만 할 거야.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어린 여학생이었거든요. 근데 이 책은 제목부터 뭐를 저에게 말하고 있었냐면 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는다. 그 두 가지를 한꺼번에 같이 잡을 수 있다. 정말 이 책에 좋은 내용 너무 그득그득 넘치는데 어차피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제가 가장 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, 특히나 제가 이제 어, 젊은 부자, 행복한 젊은 부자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그 어린 고등학생 여자에게 이 경제적인 면에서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줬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데요. 챕터 중에서 이런 챕터가 있어요. 일과 돈과 자유. 일과 돈과 자유. 아, 이거를 읽었을 때 저는 약간 눈이 번쩍 떠지는 느낌이었는데 처음에 이렇게 됩니다. 자신의 일을 사랑해서 누구보다 그 일을 열심히 하고 그 결과 기분 좋은 부산물로서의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정신적, 육체적 자유를 확보하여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. 그것이야말로 일과 돈과 자유가 가장 행복하고 품위 있게 맞물릴 수 있는 멋진 삼각관계일 것이다. 여러분, 제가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중시 여기는 그 가치가 바로 자유거든요. 프리덤. 그 자유라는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디에 갇혀있지 않고 이런 육체적인 자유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여기서 말하는 대로 정신적인 자유, 시간적인 자유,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한 거예요. 그래서 오죽하면 제 그 카톡 문구가 뭐 가끔 바뀌긴 하지만 대자유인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대자유인. 어, 여기 책에 보면 제가 다 이렇게 미리 준비를 했거든요, 여러분. 이래. 돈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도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다. 가령 히말라야 깊은 산속에서 구도에 정진하고 있는 요기 같은 이들이 그럴 것이다. 우리나라 뭐 어떤 도사님들, 그죠? 그러나 나는 그렇게 살아갈 자신이 없다. 사실 저도 그렇게 살아갈 자신 없어요. 저는 산속에 들어가서 맑은 공기만 쐬면서 사실 살 자신 없거든요. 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. 그래야 자유로워진다. 단순히 무엇을 살 수 있는 경제적인 자유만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. 육체적 자유는 물론 정신적인 자유를 위해서도 돈의 존재는 필수 불가결하다. 제가 이제 정말 그 고등학교 때 책을 너무나도 사서 많이 사서 문제도 많이 풀어보고 싶고 그런데 책값 오천 원, 육천 원 때문에 엄마한테 돈 달라는 소리 못하고 미안해서 못하고 친구들 거, 어, 친구들이 정말 공부 안 하고 있을 때만 호시탐탐 봐가지고 기다렸다가 그 친구들 거 풀고 그랬었거든요. 그, 그것도 생각해보면 자유가 없는 거죠. 내가 원할 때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자유. 내가 공부를 하면서 마음껏 형광펜 줄치고 빨간 볼펜으로 글씨도 쓰고 그럴 자유가 저는 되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린 나이지만 이 글을, 이 문장들을 읽었을 때 저의 마음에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돈, 시간, 우리 육체적인 뭐 건강, 이 모든 것들을 사실은 굉장히 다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대학생 때 또 인생책으로 꼽는 책 중 하나가 Love and Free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. Love and Free. 거기도 이제 프리가 나와요. 그리고 러브가 나와요. 그러니까 너무 이 사랑이라는 키워드와 자유라는 키워드가 되게 잘 맞물려 있는 책이었었거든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여러분은 이렇게 진정한 자유를 찾기 위해서 자유를 향해서 가는 길목에 계신가요? 어, 네, 여러분. 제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조금씩 한 발씩이라도 그 자유를 찾으러 가는 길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꼽은 파트가 어디냐면 이거예요. 이제 여성으로서 일을 할까? 결혼을 할까? 어, 요즘에 너무나 사는 게 녹록치 않으니까 뭐, 뭐 몇 포, 삼 포, 오 포 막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결혼이 꼭 들어가 있잖아요. 혹시 여러분도 어, 그렇게 그 포 중에 하나가 결혼이라면 요걸 한번 보세요. 저는 강요하는 건 아니고 이런 생각이 있다라는 걸 그냥 공유해 드리는 거거든요. 보세요. 음, 일을 할까? 결혼을 할까? 더 이상 그런 질문은 던지지 말기로 하자. 일을 할까? 사랑을 할까? 이거 역시 어리석은 질문이다. 일도 하고 사랑도 하자. 그 둘 중 어느 것 하나도 뒤로 밀쳐둘 수는 없다. 그러면서 일을 할까 결혼을 할까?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 양자가 서로 갈등 관계에 있어서 양립할 수 없는 항목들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. 그러나 그토록 많은 여성들이 여전히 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정말 결혼이랑 일이 정말로 실제로 상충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도 특수하게 이게 상충이 된다면 굳이 골라야 한다면 뭐를 고르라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냐면 네, 일을 선택하라고 <laughs> 얘기하고 있어요. 일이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게 아니다. 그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다. 삶의 필수 조건이야. 그러니까 충족 조건이 아니라 이거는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. 그러나 결혼은 그렇지 않다. 결혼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것이다. 결혼은 당장 같이 살지 않으면 도저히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면 그 사람이랑 하자. 그런 사람을 혹시라도 만나지 못하면 아, 결혼 안 해도 그만이다. 어, 이렇게 좀 결혼과 사랑에 관련해서도 어느 정도 선택지를 주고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나 어떠한 경우에라도 결코 포기하지는 말자. 목숨을 바쳐도 아깝지 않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그와 결혼할 수도 있으리라는 꿈을.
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서 그 어린 나이지만 느꼈던 게, 아, 나는 그러면 사랑도 하고 성공도 하는 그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기 위해서 결혼을 조금 늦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고등학교 때 했어요. 어, 어. 왜냐면 솔직히 저희 어머니를 봐도 너무나 저희 어머니 보시면 정말 다재다능하시거든요. 아, 엄마의 저러한 재능이 좀 아깝다. 물론 지금 이렇게 일하는 것 자체도 너무나 감사하지만 엄마가 어린 나이에 결혼 대신 엄마의 그런 재능을 살린 어떤 커리어를 선택했다면 정말 지금쯤 좀 더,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객관적인 잣대로 봤을 때 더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어린 나이 때부터 솔직히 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책을 읽고서 나는 결혼을 하더라도 늦게 하자. <laughs> 그래서 좀 웃기지만 그때 스스로에게 약속한 게 있어요. 적어도 이십 대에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. 제 나이가 이자로 시작할 때는 결혼을 하지 않겠다라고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. 그리고 실제로 너무 웃기게 저희 지금 신랑이랑 딱 서른 살 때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에 만나서 서른 살에 딱 일 년 만나고 결혼을 한 케이스인데, 저는 근데 실제로 이 책 제목처럼 이거를 늘 달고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결혼을 하고서 일이 더 잘 된 케이스예요. 실제로 돈도 더 많이 벌었고 정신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정말 여유로운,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는 솔직히 바쁘게 살긴 했지만 저는 프리랜서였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시간은 얼마든지 비워서 이 주건 얼마든지 해외여행도 다녀올 수 있고 원할 때는 언제든지 그러한 자유를 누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꿈 많던 고등학교 시절, 감수성 풍부하고 그러던 시절에 이 사랑과 성공은 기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책을 만났던 게 나름 제 인생에 굉장히 큰 어, 방향, 일단은 일과 돈과 사랑이라고 하는 그 세 가지 축에서 방향을 잡아준 책이라서 제가 일단 제 인생책 일 호로, 그죠? 시기적으로 봤을 때 그 일 호로 꼽는 책이에요. 이게 뭐 아직도 서점에 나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나와 있겠죠. 근데 그게 나름 아닌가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어, 혹시 구할 수 있다면 여러분 읽어보시는 것도 뭐 도서관 같은 데는 있지 않을까요? 그쵸? 도서관 옛날 책들도 있으니까 음, 여러분 한번 구하셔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여러분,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은 콘텐츠가 진짜 진짜 많거든요. 다음 또 좋은 영상도 부지런히 찍어서 편집 빨리 해서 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